논어 61번째 시간, 술이편의 24장부터 26장입니다. 24장. 자이사교하시니 문, 행, 충, 신 이러시다. 선생님께서는 네 가지 교과목, 네 가지로 가르치셨, 이렇게 되죠. 네 가지로 가르치셨으니 문과 행과 충과 신이라는 이제 교과 과정이라고 할까요? 그렇게 볼 수 있죠. 당연히 문은 문헌, 전해져 내려온 옛 문헌을 얘기하고, 행은 이제 실천이고, 충은 자기 자신을 다 바치는 거고, 신은 이제 신뢰, 이런 것들인데, 사실 여기서 문행이면 충분하죠. 충과 신은 엄밀히 얘기하면은 행의 하위 범주란 말이에요. 근데 왜 이거 하위 범주를 충신을 행에 같이 놓았을까? 라고 해서 이거 문제를 삼고 이걸 갖고 생각해 봐야 된다고 얘기하는 사람들이 있죠. 타당한 지적이라고 생각합니다. 이 장에서 봐야 될 건 딴 게 문제가 아니고 그 앞에서 계속 내어왔던 리스트를 지금 계속 공자가 작성하는 게 있는데, 여기서도 리스팅이 너무 명확하게 나타납니다. 4, 문, 행, 충신 네 가지를 나열했죠. 그 20장에서도 자부로 괴력 난신에서 괴력 난신에서 괴력 난신 네 개를 목록을 제시를 했고, 선생님께서 삼가하시는 것은 소신은 재, 전, 질이라고 해서 세 가지를 또 얘기를 했고, 또 문장으로 보면 5일 삼성오신이라 해서 문장으로도 리스트를 작성을 했어요. 그러니까 이 목록 나열은 뭐 사물의 다채로움이라든지 여러 종류를 제시를 해주지만 그것에 그치지 않고 체계적으로 대상을 인식하고 장악했음을 암시를 하고 있습니다. 이 논어를 읽을 때 리스트가 상당히 이 비중을 차지하는 것을 염두에 둘 필요가 있겠습니다. 25장을 보겠습니다. 자활, 성인을 오 부득이 견지의여든 득견 군자자면 사가인이라. 자활, 선인을 오 부득이 견지의여든 득견 유항자면 사가인이라. 무이유 위유하며 허이 위영하며 약이 위태면 난노 유항의니라. 선생님께서 말씀하셨다. 성인을 내가 만날 수 없으면 군자를 만날 수 있으면 된다. 괜찮다. 선생님께서 말씀하셨다. 선인을 내가 만날 수가 없다면 항심을 가진 자, 유항자, 항심을 가진 자를 만나면 된다. 괜찮다. 없는데도 있다고 하고, 비었는데도 가득 찼다고 하며, 변변치 않은데도 어마어마하다고 생각을 한다면 이래서야 항심이 있다고 하기는 어려울 것이다. 어렵다. 뭐 이렇게 되는 거죠. 여긴 지금 자활이 두 번 반복된다 그래서 주자는 요게 이제 쓸데없는 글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후대 사람도 그렇게 안 봅니다. 이게 자활, 자활이라고 얘기한 건 말한 그 시기가 다르기 때문에 그 다르다는 거를 표현해 주는 표시다. 그래서 이건 놔둬야 된다 그렇게 보죠. 아마 같은 날 뭐 동시에 다 말을 했으리라고 힘들 것 같아요. 왜 그러냐? 앞에서는 군자라고 그랬다가 뒤에는 선인으로 바꿨거든요. 그러니까 여기서 핵심은 성인과 선인을 기준으로 얘기를 한다는 거죠. 군자의 선인으로 바뀌었어요. 그러니까 여기서 선인은 우리가 뭐 착한 사람이다라고 일반적으로 하는 논법이 아니라 여기서 굉장히 중요한 성인 다음에 그 뭐라 그럴까 중요한 상당히 수준 높은 경지임을 알 수가 있죠. 그 뒤에 가서 그 자장, 그 선진편에 가면 자장이 공자한테 선인의 도를 묻습니다. 선생님, 선인이 어떤 겁니까? 그러니 공자가 선인의 앞선 사람의 자취를 밟지는 않는 사람이지만 그렇다고 입실, 성인의 경지는 들어가지 않았다고 얘기를 하거든요. 이거 보면 그때 선인의 경지 굉장히 높은 경지거든요. 그러니까 성인 다음에 바로 올라갈 수 있는 굉장히 높은 경지임을 알 수가 있죠. 근데 이 구절에서 우리가 주목을 해야 될 건 항자, 이 항에 저희가 놓인다는 거예요. 화제가. 항을 통해서 선인이 되고 성인으로 진입할 수 있기 때문에 항이라고 하는 것은 누구나 다 간직해야 될 굉장히 중요한 자질로 얘기를 하고 있죠. 이 맹자가 여기서 이제 받아서 유항산, 유항심 이런 게 항자를 갖다 이제 활용을 하고 있죠. 항을 원래 상이란 뜻이죠. 항상한다. 늘 그렇게 한다. 그렇기 때문에 이것이 오래 구자하고 통합니다. 항상 해야 되고 늘 해야 되는 겁니다. 이게. 항이 있는 사람은 무엇을 알고 깨닫더라도 그 더 나아갈 곳이 목표가 더 또 있는지를 알기 때문에 자기 자신이 이 태자, 이게 통하다는 뜻으로도 해석을 하거든요.
자기 자신이 통하지 않은 상태임을 늘 알고 있어요. 무지의 상태임을 항상 자각하고 있기 때문에 자기는 항상 없다고 얘기하고 자기는 항상 비었다고 얘기를 하는 게 당연한 행동입니다. 그러니까 덕행과 지식 추구에 있어서 늘 자신이 도달할 목표에 미진하다는 걸 계속 자각하고 있는 거죠. 그렇지 않는 사람, 항이 없는 사람은 반대로 행동하는 게 너무 자명한 노릇이죠. 그러니까 이 항이 있는 사람과 없는 사람 심천, 깊이를 가지고 이제 얘기한 것이라고 볼 수 있죠. 여기 태자, 여기다 대꾸를 쓰였잖아요. 무유, 허영, 약, 태. 이 태자를 아까 통이라고 봤는데, 태자를 이제 클 태자로 보고, 클 태자로 보고, 반대로 이거 보잘것없음, 약자 묶어놔서 작잖아요. 보잘것없음으로 보기도 해요. 여하튼 이것은 무와 허와 약의 태도를 늘상 견제하는 것 위해서 반대로 행동하는 것이라고 생각을 하면 의미 차이는 크게 없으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26장을 보겠습니다. 자는 조의 불강하시며 익불 석죠, 석, 석숙 이러시다. 선생님께서는 낚시질은 하셨지만 그물질은 하지 않으셨고, 예, 주사를 쏘지긴 하셨지만 잠자는 새를 쏘아 맞추지는 않으셨다. 이 숙자를 잠자는 새라고 이제 주자는 해석을 했죠. 이거 되게 재밌는 거예요. 뭐 이런 것까지 써놨냐 그 얘기를 하는데, 요게 이제 좀 약간 생각할 거리가 있습니다. 뭐냐면 그 옛사람들은 귀례, 옛사람들은 예를 귀하게 여겼지, 그 재산을, 사냥에서 재산이죠, 이거 다. 물고기나 게임 이런 것들을 얻는 거를 중요하게 여기지 않았죠. 그래서 반드시 꼭 잡으려고 들지는 않았어요. 반드시 사냥하면 다 잡아야 이러진 않았다는 얘기죠. 그 선비들의 일종의 페어플레이 형태를 나타낸 거죠. 여기 선비라는 게 중요합니다. 왜냐? 공자가 선비니까 사계급이죠. 제후나 천자는 이 사냥할 때 뭐예요? 수를 하죠. 이때는 사냥지기들이 있고 길 안내꾼이 있고 말을 타고 거창하게 한단 말이에요. 근데 사는 그런 거창하게 행차를 할 수가 없어요. 혼자 반드시 낚시질을 하고 주살질을 하고 이럴 수밖에 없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선비 행태에 대한 리얼한 묘사예요, 이게. 이걸 기억할 필요가 있죠. 이 강자, 아니, 이게 이제 이 별이 강자지 않습니까? 이제 강이 있으면 이 편에서 저편까지 그물을 이렇게 매달아서 고기를 잡는다. 그래서 강자를 계속하고 있는데, 어떤 사람은 그건 아마 그건 아닌 것 같고, 이건 아마 그물망자 잘못된 기록일 것이다 라는 설이 있어요. 이게 말이 될 수도 있어요. 글자가 비슷하거든요. 그물 망자의 오식일 수 있다. 이렇게 볼 수 있고, 또 하나는 이 숙자를 잠자는 새를 알 수가 있는지 모르겠네. 난 사냥 안 해봐서. 근데 이거를 숙자를 아마 잠자는 새 보기는 힘들고, 진짜 둥지에 머물러 있는 새, 아니면 나뭇가지 쉬고 있는 새, 아마 이게 더 적당할 듯 싶어요. 이건 페어플레이가 아니거든. 그렇게 보는 게 맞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 10장에 가면 향당편, 10편에 가면 향당편이 나오는데, 이 술이편에서 향당편의 그 예고편들이 이제 몇 편 나오죠. 이것도 이제 그 중에 하나로 읽을 수가 있겠습니다. 이상 61번째 강의를 마치겠습니다.